여러분, 혹시 반 친구들이 모두 다 함께 회장님이 된다면 어떨 것 같아요? 오늘은 바로 그런 마법 같은 조직, DAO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말해서 모두가 함께 운영하는 반 같은 거예요. 혼자 회장이 모든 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참여해서 중요한 일들을 함께 정하는 거죠. 예를 들어볼까요? 반티를 고른다고 상상해보세요. 예전에는 회장이 혼자 정했다면 DAO에서는 반 친구들이 각자 투표해서 가장 인기 많은 반티를 골라요. 심지어 투표 결과를 누가 속일 수 없도록 컴퓨터가 안전하게 기록해줘요. DAO에는 스마트 컨트랙트라는 자동 프로그램이 있어요. 모두가 투표해서 결정하면 자동으로 그 결과가 실행돼요. 그래서 누구 하나 몰래 바꿀 수 없어요. DAO의 장점은 한 사람만 중요한 게 아니라 모두가 의견을 낼 수 있어요. 투표로 결정하고 결과는 모두에게 공개돼요. 누구도 몰래 조작하거나 속일 수 없어요. DAO는 반 친구들이 모두 회장이 되어 신나게 함께 결정하는 신기한 단체랍니다. 우리도 언젠가 직접 DAO를 만들어 멋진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겠죠? 여러분, 모두가 주인인 세상 DAO에서 함께 상상해봐요.